안녕하세요. 지승입니다. 저는 카메라에 관심이 많고 좋아하는 사람 중 한 명인데요. 그래서 이 영상의 주제를 카메라로 정했습니다. 목차는 카메라의 특징, 디지털 카메라의 소개, DSLR 카메라의 소개, 미러리스 카메라의 소개, 그리고 디지털 카메라와 DSLR 카메라의 비교 컷입니다. 카메라는 조금은 무겁고 휴대가 불편하지만 여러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조리개로 빛의 양을 조절해서 색다른 사진도 찍을 수 있고, 클로즈업 같은 기능으로 포커스를 조절하여 인물 혹은 사물 중심의 사진도 만들 수 있습니다. 디지털 카메라는 일명 똑딱이 카메라로 렌즈를 따로 분리할 수 없는 카메라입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간단하고 쉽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카메라고, 가볍고 따로 챙길 물건이 없다는 게 장점입니다. DSLR 카메라는 고화질이고 사물을 정확하게 보고 찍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카메라보다 내부 공간이 늘어 다양한 기능을 장착할 수 있지만 카메라의 부피가 커지고 부품도 많이 들어가 무겁고 비쌉니다. DSLR 카메라는 전문가용 카메라의 대명사입니다. 이 사진들은 제가 실제로 DSLR 카메라를 보고 찍은 사진들인데요. 클로즈업 할 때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로즈업 할 때는 앞에 렌즈 쪽이 길게 나가면서 사진을 좀 더 가까이서 찍는 것처럼 만들 수 있습니다. 미러리스 카메라는 거울을 없애고 DSLR 카메라의 일부 부품을 전자식으로 교체한 카메라로 가볍고 콤팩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카메라는 보는 그대로 사진을 찍을 수 있고 이미지 센서에서 초점을 잡기 때문에 절대 초점이 어긋날 일이 없습니다. 최근에는 미러리스 전용 렌즈군도 많이 개발이 되어 화질이나 기능 면에서 DSLR과 거의 흡사한 사진들을 찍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비교 컷인데요. DSLR로 찍었을 때는 배경이 뿌옇게 되어서 찍고자 하는 물건에 집중을 할 수 있고, 디지털은 그냥 무난하고 평범하게 찍기 좋습니다. 이상 카메라에 대한 소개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